안녕하세요. 임지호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손 떨리는 타워입니다. 자, 음, 가볼까요? 어디지? 여기네. 지름길 있네요. 오케이, 왔다. 여기로! 오케이. 안 돼! 오고. 자, 가볼게요. 자, 올라갈게요. 자, 안 깨러 가볼게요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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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저 레이저 밟으면 안 되니까. 어디지? 어, 고마워, 친구. 누가 만들었지, 이 타워? 자, 가볼까? 아! 아, 놀래라. 오, 깜짝이야. 함정이 있었어요, 여러분. 두두두두 성공. 여기 손 떨리는 타워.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여기 분홍색입니다. 자, 여기 분홍색에서는 따로 설명이 없으니까 그냥 갈게요.
자, 이제 왔습니다. 아까 그 분홍색에 그 지름길이 있었습니다. 여긴 무슨 색인지 알 수 없어요. 좀 더 연한 분홍색? 어우, 또 깜짝 놀랐네. 어우, 어우, 저거 뭐지? 저 함정들? 어, 뭐야? 뭐 지름길이네? 오. 안 돼! 자, 두두두두 또 있고. 여기 왔고. 자, 이제 여기서 조심. 여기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. 자, 여기 또 노란색이라서, 아니야, 노란색은 여기서는 따로 설명이 없으니까 잘 보세요. 자, 이제 여기 갈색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깜짝 있으니까 갈게요.
오! 여기서 놀라지 마시고 가볼게요. 또 깜짝 있어요. 또 앞에서도 저기 까, 저기 한 번 더 깜짝이 있어요. 깜짝. 여기가? 아니야, 여기야. 어디지? 모르겠는데? 아니야, 여기 안 가? 거짓말 아니겠지? 오케이! 왔어. 어휴, 떨어지면 안 되는데, 여기. 자. 어우, 어우, 깜짝이야. 어우, 또 놀랬다. 이제 한 방에 죽어요. 얘 조심하셔야 돼요, 이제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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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이거 엄청 빨라서 저도 못 깨겠어요. 못 깨겠어요, 이거. 오, 성공! 조심해요. 한 방에 죽어요. 이 레이저는. 이제 여기 또 올라갈게요. 음. 월 홉 아니에요. 월 홉 아니에요. 여기 한 번에 죽는다요. 자, 올라갈게요. 떨어지면 죽어요. 밑에 그거 한 방에 죽는 레이저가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. 이제 여기 연두색이랑 노란색 구간입니다. 이제 한 방에 안 죽어요, 이제. 어우, 살았다. 어디지? 여기다. 자, 여기 진짜 무섭다요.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이건 밟아도 돼. 한 번에 안 죽어서. 또 바깥에 나가? 바깥에 나가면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많지? 천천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오, 살았다. 네. 오케이. 자, 여기 보라색에서도 따로 설명이 없으니까 잘 보세요.
A few minutes later.
자, 여기 마지막, 마지막 구간입니다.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제, 이제 곧 있으면 깨요, 이것도. 조심조심. 갈수록 손이 떨리네요. 저기서부터 한 방에 죽는다고 써있어요. 여기 한 방에 죽는데요, 이제.
뭐야? 이거 진짜 월 홉이네요. 여기, 여기서는 한 방에 죽는 레이저라서. 저건 또 뭐지? 일단 가볼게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되게 떨리는데요? 이거는 한 번에 안 죽는 건가? 오, 여기 통과했다! <clears throat> 터널이었어요. 타워 터널? 여기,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으차! 오케이. 오케이. 어, 엄청 빨라. 뭐야, 이거? 진짜 여기? 뭐야? 어디지? 나 한번 알아 찍어볼게. 오케이! 왔다. 아싸, 깼다. 오케이. 깼다. 여러분들, 저 손 떨리는 타워 깼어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했고요. 자, 이렇게 손 떨리는 타워 끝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